자, 오늘 요한계시록 벌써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어, 우리 계시록 사 장 말씀 지금 나누고 있는 중에 있는데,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이제 네 생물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읽으면서, 어, 계속해서 우리, 어, 사 장 말씀을, 어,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시작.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이 네 생물에 대한 말씀 나누기 전에 육 절에는 보좌 앞에 이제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라는 이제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보좌 주위에 이제 네 생물이 등장을 하는데, 먼저 이 네 생물 나누기 전에 이제 유리바다에 대한 말씀을 먼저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요한이 지금 언급하고 있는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 이제 이 어원을 살펴보면요, 어, 수정은 우리가 아는 이제 크리스탈로, 어, 이제 그 보석을 지칭한다고 볼 수 있고, 근데 그 크리스탈도 그 어원을 보면은 얼음입니다. 얼음. 그러니까 얼음 하면 우리가 이제 생각나는 게 뭐 차가운 것도 있지만, 이제 여기서 강조하는 건 물이 이제 고체로 이렇게 얼어서 결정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얼음과 같이 이제 맑고 투명하다라는 의미에서 유리바다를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다가 유리로 돼 있으면 큰일 나잖아요. 다 거기 들어갔다가는 유리에 다 이렇게 찢겨서 상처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유리바다가 아니라 실제로 말하고 싶은 건 투명한, 아, 유리바다. 그래서 이제 깨끗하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유리 역시도 어원적으로는 또 투명한 돌이라고 해요. 그렇다면 이제 맑고 투명하다라는 걸 재차 강조하고 있는 바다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유리바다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는 또 다른 구절을 찾아보면 계시록 십오 장에 가보면 이 내용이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시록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이것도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시작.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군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여기도 보면 유리바다라는 말이 나오죠. 근데 그냥 유리바다는 아니고 또 여기는 불이 섞인 유리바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 이 계시록에 가만히 보면은 이게 다 무슨 말인가 싶은 그런 이제 단어들, 표현들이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유리바닷가에 서 있는 자들을 보면은 여기 가만히 십오 장 이 절 보시면요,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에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또 유리바다 가에 서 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불 섞인 유리바다 하면은 뭔가 이게 천국이 지옥인가 <laughs> 불이 섞여 있으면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바닷가에는 또 거룩한 성도들이 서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보좌에서 나오는 번개, 음성과 그리고 우레소리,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언급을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들이 하나님을 의미한다. 또 다른 의미에서는 뭐라 그랬죠? 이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이제 모든 죄악을 다 태우는 불, 뭐 그래서 일곱 등불, 영, 뭐 이런 것들 이제 말씀에 대한 이야기고 곧 또 성령에 대한 내용이란 말이죠. 그렇다면 지금 계시록 십오 장 이 절을 이렇게 여러분과 읽었는데 여기 보면 불이 섞인 유리바다라는 의미도 비슷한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유리인데 또 불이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 반대급부되는 것들을 이렇게 같이 쓰여놓는다는 거죠. 예를 들면 예수님이 어, 가족을 사랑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또 어디서는 예수님이 가족을 다 버리라고 하신다고요. 근데 십자가라는 것도 그래요. 이게 우리가 죽, 죽음과 희생, 희생과 죽음인데 또 그 이면에는 부활과 생명이 같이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좌 앞에 그 예수님, 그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할 때도 뭐 홍보석이라든지 녹보석 이런 내용들도 다 심판과 뭐 거룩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불이 섞인 유리바다라는 것도 비슷하게 접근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말로 한번 제가 계시록 십오 장 일 절 읽어드리면, 또 나는 하늘에서 다른 큰 놀라운 이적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일곱 천사가 마지막 일곱 재앙을 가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이것들로 끝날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십오 장 마지막 절에서도 이런 표현이 한 번 더 나오는데 이것도 읽어드릴게요. 칠 절, 팔 절인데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자, 여기서도 이 네 생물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재앙을 담은 금 대접을 일곱 천사들에게 주고 아울러서 일곱 재앙이 마치기 전까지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현재 우리 신앙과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 이 성령이라는 이 불에 의한 심판을 통해서 온전히 인간의 죄악이 태워질 때 비로소 크리스탈, 크리스탈 그러니까 수정과 같이 투명한 유리바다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불이 섞인 뭐 유리바다 이런 것들이 그 강, 그 강가에 누가 있냐면 깨끗한 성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그 불이 섞인 유리바다가 더 이상 불이 아닌 거죠. 하나님이 소멸하는 불이지만 우리가 그 불에 의해서 다 태워지고 새 생명으로 태어나면 이제 하나님이 더 태울 게 없어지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보시면, 자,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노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요, 지금 그 모세의 율법에 덮어진 수건 있잖아요. 이거를 제했을 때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선명하게 또 투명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한다는 게 뭔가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보였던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더 선명하게 보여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가 무엇인가 할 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경배하는 거예요. 근데 뭐 그걸 뭐 매주마다 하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지성이나 우리의 생각으로는 한 번에 그렇게 다 포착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로는 우리가 예를 들면 새신자 교육 같은 거 하고 이러면 교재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막 한 장씩 넘기면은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 많은데 한 번씩 쭉쭉 읽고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그냥 나 다 배웠어. 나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배웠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한 절 한 절이 담고 있는 의미들이 굉장히 크고 광범위하단 말이죠. 근데 그냥 단순히 그걸 몇 번 읽은 것만으로 이제 내가 그걸 알고 배웠다라고 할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을 갖는다는 거, 그리고 말씀을 배우고 예배를 드린다는 건 굉장히 흐, 흐리, 흐리멍텅해졌던 것들이 이렇게 선명해지는 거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뭐 제가 얼마 전에 뭐 부산에 다녀와서 뭐 여행을 했는데, 아, 부산에 가봤어 그랬는데 사실 부산이라는 곳을 갔다면 거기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럼 그냥 몇 군데를 갔다 온 거지 사실 부산 전체를 이렇게 알고 있는 건 아니죠. 뭐 저희가 여기 안양에 살고 있지만은 안양도 돌아다니다 보면은 새로운 게 맨날 나온단 말이죠. 어, 이 집은 내가 처음 가본 집인데, 아, 이런 경치가 있었어. 뭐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있단 말이죠. 아, 여기는 한 번도 안 가본 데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뭘 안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그냥 뭐 어디를 이렇게 밟고 왔을 때 그냥 갔다 왔다라고 말을 하는 거지만 사실은 그걸 정말 다 알고서 우리가 그걸 다 경험하고서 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마찬가지로 지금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점 희미해졌던 것들이 이렇게 또렷하게 보이게 될 거라는 거죠. 거기 이제 주의 영이라는 표현을 쓰고 수건으로 이제 덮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어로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장 십팔 절을 제가 읽어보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얼굴을 가리는 수건이 없습니다. 거울처럼 주님의 영광을 환하게 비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영이 우리 속에 일하심으로 우리는 말할 수 없는 영광 속에서 더욱더 주님을 닮아갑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제 거울과 같이 선명하게 볼 수 있으며 나아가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성령, 그 말씀에 의해서 그와 같은 형상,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돼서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주의 영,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이런 말씀으로 이제 요약하고 있는 거죠. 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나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근데 그 유리바닷가에는 짐승과 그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그 유리바닷가에 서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크게 다르지 않는다는 거예요.